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마리아의 무명의 한 여인을 통하여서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사람을 피했던 그 시간에서 이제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갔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의 그 변화된 모습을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갈릴리로 향하시게 되었죠. 그 여정의 시작에서 예수님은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함께 44절, 45절을 저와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시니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었더라. 아멘. 예수께서 당시 떠돌던 격언을 인용하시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사실은 갈릴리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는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께서 성장하셨던 곳입니다. 그분을 그곳 사람들은 보았기에 잘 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안다라고 여겼기에 더 이상 예수님이 누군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에 대해서 믿지 않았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공간이었지만 그러나 익숙함 때문에 예수님을 놓친 곳이기도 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기에 그래서 소홀히 여기고 그리고 그 정말 참뜻을 몰랐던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가장 가까웠던 그들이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 대해서 소홀히 여기고 그의 얘기, 또 배우자의 얘기, 자녀의 얘기가 귀 기울여 들리지 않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른 분이라면 그 얘기하시는 것을 귀담아 들었겠죠. 그런데 너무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소홀히 여기고 귀담아 듣지 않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의 마음을 쉽게 지나쳐 버릴 때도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교회 나왔을 때는 뜨거운 눈물이 흐르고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뭔가 뭉클하는 것이 있었는데 어느새 조금씩 타성에 젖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44절에 한번 보세요. 우리말 성경에는요, 지금 접속사가 안 나와 있지만요, 그러나 원문에 보면은 바로 가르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옵니다. 이 가르라고 하는 것은 왜냐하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는 고향에서 높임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원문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 놀라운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환영을 기대하면서 갈릴리로 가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존귀함을 여기지 않고 그에 대해서 환영하시거나 정말 피켓을 들고 잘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런 거 없는 거 분명히 알고 가셨습니다. 왜입니까? 왜 예수님이 굳이 자신을 영접하지 않을 그곳으로 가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신 이유는 갈릴리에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 주의 사랑이 필요한 자, 주의 구원이 필요한 자들을 만나시기 위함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굳이 가실 필요가 없고, 아니 가면은 자신에 대해서 오히려 환영하지도 않는 그 냉랭한 그들에 대해서 알고도 가셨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충격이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길은 어떤 길입니까? 낮은 길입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자원해서 선택하시고 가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45절 말씀에 보니까요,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44절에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했으면 45절에 나오는 말씀이 그를, 예수님을 배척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44절에 영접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영접했는지 45절에 설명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기사와 이적을 일으키시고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러니까 갈릴리인들이 예수님이 오시면 자신의 인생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영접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갈릴리인들 중에 한 사람이 오늘 46절에 나오는 왕의 신하, 아들이 아픈 이 사람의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왕의 신하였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46절, 47절 말씀 저 여러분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듣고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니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 아들이 병들었다. 성경은 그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는 왕의 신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왕의 신하라 하면 당시 갈릴리를 다스리던 헤롯 그 왕가에 속한 관리였습니다. 그가 명령 한마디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그는 높은 지위에 있던 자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에 대해서 단 한 문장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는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 아버지였습니다. 그의 직위, 그의 재산, 그의 권력으로, 인맥으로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한계에 직면했던 한 아들의 아버지였던 것이죠. 의학적으로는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그 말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었었어요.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갈릴리 가나에 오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병 고치셨다고, 그리고 사람들을 고칠 수 있는 자다라고 하는 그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것을 들었기에 그래서 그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믿음이 출중해가지고 찾아온 게 아니라 아들 살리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내 아들의 병을 주여 고쳐주소서. 병 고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47절에 청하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원어적 의미로 보니까 거듭 거듭해서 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눈물로 매달렸던 간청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화려한 미사여구를 등장시킨 것이 아니라 제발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간절함으로 호소하고 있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온전한 기도라고 온전한 믿음이라고 얘기하기에는 부끄러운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절박한 그 상황 가운데 아버지는 아들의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버나움을 쫓아와서 그래서 갈릴리 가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우리 아들 좀 고쳐달라고 하는 그 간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믿음이 없이 단지 간구하고 있는 이 자의 모습, 이 왕의 신하의 모습 외면했습니까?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간구 그리고 그의 그 간절한 마음을 들으셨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이 간구, 어쩌면 서투르고 그리고 온전하지 못한 믿음을 가진, 목사님 저는 이 믿음밖에 이런 정말 믿음이 거의 없습니다라고 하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분의 마음의 간구조차도, 그래서 관계 때문에, 그리고 재정 때문에, 그리고 자녀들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간구하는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갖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러면 이 이야기 듣고 이렇게 얘기하셨을 때 의외의 얘기를 또 한번 하십니다. 자, 48절 말씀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렇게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셔가지고요, 우리 아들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하는, 제발 도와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얘기 들었을 때 보통 예수님의 그 모습으로서는 그래, 너의 간구를 내가 들었다, 함께 우리 내려가자라고 얘기하실 텐데, 여기 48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 말씀의 패턴, 이 말씀의 뉘앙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는 두 번째 표적인데, 첫 번째 표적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했을 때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거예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하는 이 이야기와 거의 같은 그 모습으로, 뉘앙스로 얘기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거절이 아닙니다. 신하의 영혼을 진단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내가 아직 온전한 믿음의 자리까지는 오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보셨지만 그러나 그 절박함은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49절과 50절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직접 내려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두 가지가 전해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신하가 요구한 방식은 거절하였습니다. 그러나 필요한 은혜는 그대로 주셨습니다. 내려가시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아들의 생명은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 이렇게 믿으면 예수님 믿겠습니다라고 했었을 때 그 방식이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아니라 방법이 아니라 주님의 뜻으로 역사하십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충분히 가버나움으로 내려갈 수 있으셨어요. 그러나 일부러 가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의 목적이 단지 아들이 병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아버지인 왕의 신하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시기 원하셨습니다. 그 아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그 아들의 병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온전히 알게 되는 그 믿음을 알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들의 육신뿐 아니라 아버지의 믿음을 다루고 계셨습니다. 50절에 보니까요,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듣고 이 사람이 왕의 신하가 믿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믿고 가고 있다라고 했던 모습 가운데 온전한 믿음이 가득 차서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49절에 보니까 끝까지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 자신과 함께 직접 아들에게 가기를 요청했고 말씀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 말씀 가운데 혹시 그럴지도 모르겠다, 가보자라고 하는 아주 작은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복음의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고 우리의 믿음이 작다 하더라도 그 믿음을 주님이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온전한 믿음을 갖고 온전한 믿음을 갖지 않다는 것을 그 다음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종들을 만났을 때 바로 물어봤던 것이 그 아들이 몇 시에 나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마 온전한 믿음이었다면 시간도 묻지 않고 당연히 나았을 것을 믿고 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연약한 믿음, 그 믿음을 그러나 붙잡고 예수님 직접 안 가시고 그냥 말씀을 하시게요? 이거 뭡니까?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신 것을 그는 그걸 붙잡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이 붙잡고 나아가면 그 믿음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51절과 52절 말씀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집으로 돌아오던 그 신하가 자신의 종들을 만났습니다. 그 종들이 급하게 달려옵니다. 주인님, 아드님이 살아났습니다. 주인님, 아드님이 열이 떨어졌습니다. 아버지가 묻습니다. 언제냐? 언제 나았냐? 이 질문은 불신이 아니라 그 예수님 하신 말씀을 붙잡고 싶은 모습이었어요. 7시에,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습니다. 그게 언제인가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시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분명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그때인 줄 알고. 여러분, 그 두 시간이 겹치고 그때 말씀하신 그때 바로 아들에게 일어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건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그 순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이 믿음은 소문에 근거한 것도 그리고 그 치유에 매달린 것도 아닙니다. 기적에 매달린 것도 아닙니다. 말씀에 의거했던 믿음입니다. 말씀과 삶이 연결된 믿음이었습니다. 제가 왕의 신하의 모습, 이 말씀 앞에 한 번 더 묵상해 보면서 서게 됐던 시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신하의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아들 살리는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아들이 죽어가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아들 치료에만 보지 않으시고 더 큰 것을 보셨습니다. 함께 53절 말씀, 예수님이 보셨던 큰 그림 무엇인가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그와 온 집안이 믿었다. 그 한 사람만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의 온 집안이 함께 믿은 것을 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셨고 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어떤 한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가족과 우리 친지와 우리 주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를 꿈꾸고 계시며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묻고 계시던 이 부분 가운데 과연 정말 주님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2005년도 저희 아들에 대한 이야기 한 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태어난 생후 3개월부터 아들이 아토피로 인해서 고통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머리끝 발끝까지 약, 한방, 양방, 민간요법, 알로에, 목초, 기름, 발기름 다 발라봤습니다. 온몸에 근데 하루하루 더 벗겨지고 피투성이고 진물이 흐르고 아이가 계속적으로 긁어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아내와 함께 아이를 데리고 온 얼굴이, 제가 너무 이 팔다리에 난 것까지 보여주면 가슴이 아플 것 같아서 얼굴만 보여드렸습니다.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진물투성이었어요. 저 하얀색 옷이 그 진물에 다 젖었습니다. 아이가 가려워서 긁기 시작하면 그 긁은 곳에 그 온 귀 쪽에 또 피가 나기 시작했어요. 아이를 붙들고 아내와 제가 그 가운데서 잠을 자고 아이가 가운데서 누워있을 때 양손을 쓰지 못하도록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사진을 좀 내려주시겠어요? 좋은 공기, 맑은 물 있으면 아이를 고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어서 강원도의 한 산에 찾아갔습니다. 설악산 근처 가기 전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그 산에 사람들이 없으면 맑은 샘물을 뜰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내와 아들을 뒤로 한 채 저 혼자 산에 올라갔어요. 그 샘물을 뜰어 폐병에 담아가지고 아이를 치료할 그 물을 찾으러 원래 계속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험한 산을 딛고 올라가면서 물을 따랐어요. 찾았습니다. 너무 근데 안타까운 거는 그 물을 꽉 채우고 나서 폐병에 하고 나서 돌아오는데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길을 잃었는데 가는 곳마다 낭떨어진 거예요. 아이를 지금 아내가 또 어떻게 하는지 지금 그 손을 붙잡고 정말 아이가 낫기만을 바라면서 밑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전화가 터지지도 않고 할 수도 없는 상황, 어떤 건 연락하는 방법도 없고 저는 바로 동동 구르게 됐습니다. 그때 기도가 나왔습니다. 주님, 아들만 고쳐주십시오.
아들 한번 고쳐주시면 주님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시간, 그 심정이 왕의 신하가 그 마음에 갖고 있던 자신의 아들을 예수님께 나와서 제발 고쳐달라고 했던 그 마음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는 아들이 살아났다는 증거를 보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님 말씀 하나만 붙잡고 되돌아갔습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보여서 그것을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말씀으로 움직입니다. 믿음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믿음의 확신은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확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실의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런데 먼저 요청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믿음의 부분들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보지 못하더라도 말씀하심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순종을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신하의 믿음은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신뢰있게 시작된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 현실이 달라진 후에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그 변화가 없을 때에도 믿는 바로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담아 있습니다. 말씀에는 우리를 이끌어가는 그 능력이, 우리의 개인과 가정이 변할 그 힘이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을 통독하시는 것을 여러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양육훈련이나 혹시 커피 브레이크나 또 통독하는 시간이나 여러분 시간을 내서 말씀을 꼭 배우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이 우리의 생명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서 그 가족 전체가 변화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노아가 그렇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할 때 그 가족이 구원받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에 보면 빌립보 간수가 그 말씀 가운데 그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의 집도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간수 한 사람뿐만 아니라 가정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의 신하 역시 한 사람의 회복을 통하여서 가정 전체가 믿음의 자리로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왕의 신하의 모습을 되뇌이면서 왕의 신하의 그 말씀을 듣고 나서 그가 어떻게 했을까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왕의 신하는 되돌아가는 길에 말씀만 붙잡고 갔습니다. 그때 내 아들이 나았다. 내 아들이 나았다. 내 아들이 나았다. 예수님 말씀하셔서 내 아들이 나았다라고 하는 그 말씀만 붙잡고 갔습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으로 가는 그 길에 이틀길이 걸렸다라고 돼 있어요. 그 말씀 붙잡고 가는 길에 그 믿음이 점점 커졌을까요? 아니요. 저는 그 말씀 붙잡고 가는 길에 사단이 끊임없이 왕의 신하에게 얘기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너 뭘 봤다라고 믿어? 너 그 예수라고 하는 자가 얘기한 거 그거 믿은 거야? 너 아이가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끊임없이 왕의 신하가 가는 길에 들려왔던 목소리가 있을 것입니다. 떠올랐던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아, 너는 안 돼. 너는 아니야. 네 아들은 그대로 죽어갈 거야 라고 끊임없이 부정적으로 그 들려오는 사단의 목소리가 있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은 있지만 동시에 계속적으로 사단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단은 끊임없이 정말이야? 정말 직접 보지도 않았는데 라고 하면서 되뇌입니다. 그때 얘기해야 되는 건 무엇입니까? 내 아들이 나았다. 아니다, 내 아들이 나았다. 아니다, 내 아들이 온전하게 회복되었다 라고 하는 그의 마음 가운데 그 선포의 믿음이 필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 삶에 끊임없이 우리를 흔드는 목소리들이 들려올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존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말씀 앞에 머물지 못하도록 합니다. 끊임없이 의심하게 하고 말씀을 깨뜨리려고 합니다. 이 싸움은 그런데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도 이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너는 안 돼. 내 가정은 안 돼. 너희 교회는 안 돼. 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사단이 얘기할 때 여러분 절대 여기에 아멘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들어야 될 말씀은 하나님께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안 된다라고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내가 함께한다.
너는 살아난다. 너의 가정은 다시 산다. 너의 교대는 완전히 회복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2026년도 이제 저에게 다가올 시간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2025년도를 되돌아보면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의 믿음이 어디에 갔느냐? 왕의 신하는 돌아가면서 그 보이지 않는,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거 하나 붙잡고 갔었습니다. 그때 들려왔던 목소리, 사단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을 들으셔야 됩니다. 네 영혼은 살았다. 너의 가정은 살았다. 너의 교회는 살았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을 요청하셨을 때, 주님 그렇습니다. 왕의 신하가 이 말씀을 붙잡고 나갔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